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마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그리고 어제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죄로 인한 그 징계, 나단 선지자가 사무엘하 십이 장에 이야기했던 그 다윗의 가족들이 이제 당하게 될 고통과 고난의 시작이 바로 이 사무엘하 십삼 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 물론 다윗이 범죄했지만 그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이제 그 아들들 가운데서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아, 암논이 <clears throat> 그 다말을 사랑해가지고 그녀와 동침하기 위해서 아, 요나답의 충고를 듣고 거짓말로 또 결국에는 다말과 동침합니다. 그런데 그를, 그녀를 아내로 맞지, 맞아들이지 않고 쫓아내죠. 그러니까 다말이 그의 오빠 그 압살롬의 집에 가서 이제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 또 압살롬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악한 일은 결국에는 악한 일을 낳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만 이 년 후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이 사람들의 마음이 이게 뭐 풀어지거나 녹아지거나 아니면 돌아서거나 치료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 년 동안 계속 그 상처가 더 깊어진 거예요. 그 상처가 깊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에는 그 악이 더 커지게 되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압살롬은 그 이 년 동안 뭐를 계획했냐면 어떻게 하면 저 암논을 죽일 것인가, 이 복수를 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고민, 뭐 그것을 했겠죠. 아, 그래서 어, 보니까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양털 깎는 일이 굉장히 이 지역에서는 중요한 일이었는데 아, 그 일을 위해서 이제 모든 그 다윗의 아들들 그리고 또 다윗도 함께 가자고 이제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무리한 요청이죠. 왜냐하면 다윗이 어, 나라의 일들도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아들들도 가는데 자기까지 거기 함께 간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압살롬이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다윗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니까 다윗이 안 된다고 그러죠. 당연히 내가 그렇게 갈 게 뭐 있냐. 그러면서 그냥 축복하고 맙니다. 너가 가서 이 일이 잘 될 것을 축복한다. 그리고 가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압살롬이 다시 이야기해요. 이십육 절에 보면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이십칠 절에 에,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들을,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해도 압살롬이 계속 지금 계획한 것이 있으니까 암논은 꼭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들들과 함께 암논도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제외한 모든 그의 아들들이 지금 압살롬이 양털 깎는 그 일에 이렇게 함께 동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든, 어떻게 해서든지 어, 압살롬이 자기가 원하는 그 일대로 이렇게 모든 것을 진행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어, 어거지죠. 억지를 지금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기의 계획대로 지금 되어가고 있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는데 그게 실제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죠. 이십팔 절에 이미 압살롬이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이렇게 그의 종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그랬습니다. 이미 압살롬의 종들에게요, 다 명령을 내려놨어요. 이제 일이 끝나고 저녁 때쯤 연회가 베풀어지고 또 사람들이 그 술로 인해서 이렇게 다 술기운이 올라올 때, 어, 어, 그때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면 종들로 하여금 이 암논을 죽이라고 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랬습니다.
갑자기 난리가 난 거죠. 연회장이 피바다가 된 거예요. 그의 암논 그 아들들 가운데 맏형이 지금 셋째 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나머지 아들들이 생각할 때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게 쿠데타인 줄 알아, 아는 겁니다. 아, 드디어 이제, 어, 이 형이 자기가 왕권을 노리고 자기 형을 죽이는구나. 그러면 거기에 자기들이 또 거하게 된다면, 어, 앉아, 뭐 이렇게 주저하거나 있다면 자기들도 잘못하면 죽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자리를 모두 도망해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압살롬이 철저한 계획한 대로 이렇게 일이 이루어진 거죠. 다윗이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일을 도왔던 요압과 또 이 압살롬이 자기의 복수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를 돕고 있는 그 압살롬의 종들, 이 악한 일들을 이렇게 돕게 하는 그런 장본인들, 이게 참 안타까운 역사가 지금 쓰여지고 있는 겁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들렸습니다. 이게 그 길에 있을 때라는 말은 다 도망하고 있을 때 그때죠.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그 잔치 자리에서 분명히 도망 나온 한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가 와가지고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소식을 전하는 건 뭐냐면 지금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으니까 아 이거는 이 사람도 아 이건 반역이다, 쿠데타다. 그래가지고 모든 아들들을 지금 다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했어요. 압살롬이 임금이 되려고 그 아들들을 다 죽였습니다. 이렇게 한 거죠. 자기도 깜짝 놀라서 오는 정황이니까 어떻게 된지를 정확하게 모르고요. 그랬더니 삼십일 절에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그랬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 들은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그 아들들을 함께 보낼 때 다윗은 이런 일들을 예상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예상 못했을까요? 아마 암논 혼자 갔으면 좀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나머지 아들들도 다 갔으니까 설마 아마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압살롬은 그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누우면서 다윗이 생각했던 그거겠죠. 나 때문에 라는 아마 그 생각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벌어졌, 벌어졌지만 다윗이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옷을 찢고 드러눕고 하나님을 다시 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누가 등장을 하게 되냐면 요나답이 등장을 해요. 아주 간교한 사람, 간사한 사람. 그래서 <clears throat> 암논이 다말을 사모한다고 했을 때 거짓 이런 못된 술수, 간계를 알려줬던 이 요나답이 등장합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나답이요 아주 어, 간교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암논에게 다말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술수를 다 알려줬을 때부터 이 일이 부당한 일이고 또 이 일로 인해서 다윗 집안에 어떤 일들이 어, 올지 또 어떤 결과를 악한 결과를 초래할지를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답이 그 어, 암논이 다말을 범한 그 이후로부터 뭐냐면요, 압살롬을 계속 주시했던 겁니다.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어떻게 하나 보자, 어떻게 하나 보자, 계속 그걸 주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 양털 깎는 날 모든 어, 왕자들을 데리고 나가는 데부터 아마 더 신경이 쓰였을 거예요. 야, 이거 무슨 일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런데 실제로 그 일이 터진 거죠. 그러니까 그 어, 잔치집에서 그 어, 쫓아온, 도망 나온 그 사람의 어, 소문을 듣고, 아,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구나 라고 하는 그런 어, 생각을 딱 하게 된 거죠. 이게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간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 암논이 다말을 범한 것이 압살롬에게 얼마나 큰 충격과 아픔과 그에게 어떤 분노를 안겨주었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결국 누구 때문에 그런 겁니까? 요나답이 그렇게 그 일을 시켰잖아요. 그 일을 들었을 때 안 된다고 했어야 되는데, 야, 그렇게 하면 네가 아픈 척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될 거야. 똑같은 사람 아니에요, 이 요나답도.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모든 어, 왕자들은 다 도망하고 뭐 왕궁으로 왔겠죠. 그리고 자기의 뜻을 이룬 압살롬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 그러면 당당해야 되지 않아요? 원수와, 원수를 갚았으니까 다말에 대한 원수를 내가 이렇게 갚았습니다 하면 정당하면, 정당한 일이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것도 그 압살롬이 이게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갔잖아요.
그러니까 복수 갚는 것, 원수 갚는 것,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이루는 것, 이게 복이냐 이 말입니다. 복이면 이렇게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복이 아니니까 이렇게 도망을 하는 게죠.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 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도망했던 다윗의 아들들이 돌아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얼마나 이 다윗의 왕가에 이런 폭풍우가 지금 몰아치기 시작한 겁니다. 삼십칠 절에 압살롬은 도망해가지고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달매에게로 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 달매는 외할아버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다윗의 아들들이 기록이 되는데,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 그술이라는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있는 아람의 여러 그 작은 부족 국가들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그 그술왕 달매의 딸이 다윗의 아내였습니다. 헤브론에 있을 때. 그래서 그때 어, 낳은 아들이 바로 압살롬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자기를 받아줄 수 있는 곳은 자기 외가, 외갓집밖에 없는 거예요. 외가. 그래서 거기로 어, 도망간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얼마 동안 있냐면 여기 성경에 보니까 삼십팔 절에 보니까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서 산지 삼 년이라 그랬습니다. 삼 년 동안 피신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 삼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누구 때문에 슬퍼하는 겁니까? 삼십구 절에 보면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보면 이것은 암논이 죽은 거에 대해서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압살롬 때문에 다윗이 마음 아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암논의 잘못을 다윗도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다윗은 다윗대로 압살롬을 향해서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저 녀석이 자기 여동생이 이렇게 당하고 나니까 그 복수로 한 건데 저것도 다른 사람들 보기에 또 그러니까 여기 오지도 못하고 저렇게 삼 년 동안 피신해 있는 그 아들의 모습이 얼마나 또 처량하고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은 자기 자신을 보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의 욕심을 따라 자기 계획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어냈지만 결국 그것이 하나님 앞에 악이 되었고 하나님을 노하게 하는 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근데 그 압살롬을 통해서 자기의 모습을 또 보게 되는 거예요. 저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다시 한번 그들이, 그가 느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리석은 결정과 선택은요, 더욱 참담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원수 갚는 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신명기 사십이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복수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있어요. 왜요? 그 백성이 얼마나 아픔을 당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렇대요. 여러분, 그런데 복수하는 게 내가 하는 게 빨라요? 하나님이 하는 게 빨라요? 내가 하는 게 빠르잖아요. 내가 하는 게 쉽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복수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나의 아픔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 일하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수는 뭐냐면 믿음이 없음의 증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습니다라는 그 증거가 내가 스스로 내 마음대로 내 원대로 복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수를 했으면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편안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압살롬도 그 자리를 피해서 삼 년이나 도망해 있고, 또 그것을 보고 있는 다윗은 삼 년 동안 또 그 압살롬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또 어떠시겠어요? 하나님은 저 녀석이 조금만 참지 저걸 자기 원대로 했다가 저렇게 아파하니까 하나님도 역시 가슴 아파하시는 거죠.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아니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왕이면 하나님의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수 갚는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원수 갚으, 원수 갚고 싶을 때가 있어요. 내가 정말로 이거는 인정이 안 돼. 이건 안 돼. 용납할 수가 없어. 도저히 안 돼. 그러면서 내가 원수 갚고 싶고 복수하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만약에 그렇게 내 원대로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참고 이것이 나를 위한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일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아프게 해드리는 일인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를 내는 일인가를 여러분 우리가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고민해야 돼요. 그러면 복수 갚지 말고 늘 얻어 터지면서 살아라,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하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더 세세하게 하나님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의 상처를 알고 계세요. 그 하나님께 우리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 더 가까이 나가야 돼요? 내가 복수하고 싶을 때, 내가 원수 갚고 싶을 때, 내가 내 계획대로 하고 싶을 때, 내 욕심이 내 안에서 불릴 듯 일어날 때, 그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셔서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한 주간 우리 모든 식구들에게 성탄의 기쁨과 새해 소망이 가득 넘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산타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건축과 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진행되어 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압살롬을 봅니다. 자기의 원대로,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의 계획대로 복수를 했지만 그것이 압살롬에게 기쁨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는 결국 다윗으로부터 떠나가게 됐고 이스라엘을 <clears throat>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그는 아픔의 세월을 보냈고 그를 바라보는 다윗 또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들을 보고 있는 하나님 또한 가슴이 아프셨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결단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나의 마음대로, 나의 원대로, 나의 뜻대로, 나의 계획대로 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 일을 할 것인지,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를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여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잠시 그 자리에서 멈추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돌아가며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우리가 복수하고 싶을 때 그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순간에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드리고